안녕하세요. 오늘은 엘라스틱서치의 aggregation이라는 컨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ggregation은 엘라스틱서치 안에 있는 document 안에서 조합을 통해서 어떠한 값을 도출할 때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 중에서 metric aggregation은 산수를 할 때 쓰입니다. 예를 들면 평균을 구할 때, 최고값을 구할 때, 최소값을 구할 때, 이럴 때 쓰이는 게 바로 metric aggregation입니다. Aggregation의 포맷은 다음과 같아요. 조금 복잡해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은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Aggregation 실습을 하기 전에 먼저 aggregation을 할 document가 엘라스틱서치에 필요하므로 여기 document 두 개를 제가 엘라스틱서치에 직접 넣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데이터고요. 하나는 30점을 넣은 거, 다른 하나는 20점을 넣은 거입니다. 30과 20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document를 엘라스틱서치에 직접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Curl command로 -x post 주시고요. 엘라스틱서치 주소 그리고 bulk 옵션 하신 다음에 파일에서 직접 뽑아내는 거이기 때문에 data -binary 옵션 주시고 하시면은 이렇게 성공적으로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Aggregation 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aggregation 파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vg, average, 즉 평균 구하는 aggregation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0이란 말이 있죠. 이거는 결과값에 우리가 보고 싶은 값만 보고 싶어서 사이즈는 0이라고 줬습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에 AGGS라고 쓰는데요. Aggregations라고 똑같은 겁니다. 그냥 4개의 알파벳이니까 여러분들 사용하기 쉽죠. Aggregations 아니면 AGGS라고 쓰시면 됩니다. 여기는요. 그 다음에 aggregation name 여기 쓰시고요. 바로 필요한 게 바로 여기 AVG입니다. 즉 우리는 평균값을 구하겠다는 뜻을 여기 써놨어요. 그리고 어떠한 평균을 구할 거냐 라는 말에 필드 값 중에서 포인트를 사용해라 라고 써놨습니다. 해서 이제 이 aggregation을 직접 우리 엘라스틱서치에서 돌리면요. 다음과 같은 curl command로 돌릴 수가 있어요. curl -xget 하고 엘라스틱서치 주소 주시고 이 명령어 치시면 되고요. 자, 30과 20, 평균은 25이지요. 결과값이 25가 나올 겁니다. 물음표 pretty 하면은 결과값이 좀 더 이쁘게 나오죠. 자, 이쁘게 JSON 포맷으로 나왔고요. 여기 평균값 25 나왔죠. 성공적으로 작동이 됐습니다. 평균뿐만 아니고 최고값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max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포맷인데 단지 여기 avg 대신에 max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aggregation을 돌리면요. max 값은 30과 20 중에서 30이죠. 결과값은 30이 나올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결과값으로 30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소값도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파일을 잠깐 보면요. 여기 min이라고 써있죠? 자, 이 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최소값을 구하면은 30과 20 중에서 최소값은 20이죠. 결과값은 20이 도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20이 나왔죠? 자, sum도 있어요. 30과 20 두 개 sum 하면 50이겠죠? 그래서 JSON 먼저 보시면은 여기 sum이라고 제가 써놨고요. 그리고 이 파일을 돌리면은 sum 했으니까 결과값은 50이 나오겠네요. 자, 결과값 50 여기 확인되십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값을 한꺼번에 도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있습니다. stats라는 명령을 사용하시면 돼요. stats를 사용하면은 방금 보신 것들 한 번에 전부 다 결과가 주르륵 하고 나옵니다. 자, 여기 stats라고 제가 써놨고요. 자, 이 JSON을 이제 돌리면요. 아까 보셨던 최소값, 최대값, 평균값, 여기 보시죠. 최소값, 최대값, 평균값, 그리고 두 개 더한 값 둘 다 한 번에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용하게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관계된 소스는 여기 보이시는 제 GitHub 웹사이트에 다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직접 실습하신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